된장국은 한국 식탁에서 빠질 수 없는 가장 익숙한 국물 요리입니다. 하지만 늘 비슷한 재료로만 끓이다 보면 맛이 익숙해져서 어느 순간부터는 조금 밋밋하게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이럴 때 된장국에 딱 두 가지 재료만 더해도 맛은 물론이고 영양까지 한 단계 올라가는 조합이 있습니다. 바로 얼갈이배추와 들깨가루입니다. 먼저 얼갈이배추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된장은 발효식품이라 특유의 짠맛과 깊은 감칠맛이 강한 편입니다. 이때 얼갈이배추를 넣어주면 된장의 짠맛을 자연스럽게 잡아주면서 국물 맛을 훨씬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얼갈이는 일반 배추보다 조직이 연하고 은은한 단맛이 살아있어 국물 요리에 넣었을 때 전체적인 맛의 균형을 정말 잘 맞춰줍니다. 게다가 질기지 않고 금방 익기 때문에 조리 시간도 줄어들고 식감도 훨씬 편안합니다. 영양면에서도 얼갈이 배추는 비타민씨, 식이섬유, 칼슘이 풍부해 면역력 유지와 장 건강, 뼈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 채소입니다. 다음은 된장국의 고급스러운 맛을 완성시켜주는 재료 들깨가루입니다. 들깨가루는 국물 요리에 넣는 순간 특유의 고소한 향이 퍼지면서 국의 깊이가 한층 살아납니다. 단순히 맛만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들깨에는 식물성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는 좋은 지방입니다. 특히 기름에 볶지 않고 들깨 가루 형태로 넣으면 칼로리 부담은 줄이면서도 지방의 질은 훨씬 높일 수 있는 아주 똑똑한 방법이 됩니다. 또한 들깨에는 비타민 E, 칼슘, 아연 같은 항산화와 뼈 건강에 좋은 영양소도 함께 들어있습니다. 여기에 된장까지 더해지면 장 건강에도 아주 좋은 조합이 됩니다. 된장은 전통 발효식품으로 유익균과 효소, 아미노산이 풍부해 장내 환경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여기에 얼갈이배추의 식이섬유가 더해지고 들깨의 불포화 지방산까지 함께 들어오면 배변 활동 촉진, 염증 완화, 장 기능 개선까지 전반적인 장 건강 시너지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요즘처럼 가공식품 섭취가 많고 속이 자주 더부룩한 분들에게 된장국 한 그릇이 꽤 든든한 회복 음식이 될 수 있는 이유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이 세 가지 재료가 면역력과 항산화 효과까지 함께 끌어올려준다는 것입니다. 된장의 발효 성분, 얼갈이배추의 비타민씨, 들깨가루의 오메가삼와 비타민 E가 서로 보완작용을 하면서 몸의 방어력을 다방면에서 돕는 구조가 됩니다.
특히 비타민 E는 지용성 비타민이기 때문에 들깨의 지방과 함께 섭취할 때 체내 흡수율이 더 높아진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된장국 하나로 면역, 장, 혈관까지 한 번에 챙길 수 있는 셈입니다. 조리할 때 딱 한 가지만 주의하시면 됩니다. 된장은 처음부터 오래 끓이지 말고 마지막에 풀어 넣어 한 소끔만 끓여야 영양 손실이 적습니다. 얼갈이 배추는 물이 끓기 시작할 때 넣고 들깨가루도 된장 풀기 직전이나 직후에 넣어야 고소한 향과 영양을 가장 잘 살릴 수 있습니다. 이 순서만 잘 지켜도 국물은 훨씬 부드럽고 속도 편안한 고급스러운 된장국이 완성됩니다. 된장국이 조금 식상하게 느껴질 때 오늘은 얼갈이 배추와 들깨가루를 꼭 한번 함께 넣어 끓여보시기 바랍니다. 맛도 달라지고 몸도 확실히 편안해지는 변화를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